예, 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오 년 이월, 드디어 이천이십오 년도 시작을 알리는 이월입니다. 이월 운세, 쥐띠 운세부터 시작합니다. 자, 이천이십오 년 오 년 이월은요, 무인월이라고 합니다. 무인월이다. 무인월인데, 땅속에서 뿌리가, 뿌리가 쫙 뻗어가지고 다시 이제 땅 위로 올라와야 되는 그런 어떤 그 희망이 보여야 되는데 말입니다. 무토. 위에서 너무 땅이 단단해. 너무 단단한 그, 어, 땅을 뚫고 올라오기가 여의치 않다. 그래서 뭡니까? 전반적으로 이월달은, 이월달 전체가 그렇습니다. 나의 실력이나 나의 준비와는 상관없이, 상관없이 뭔가 주변 여건, 환경이, 환경이 따라주지 않는다. 그래서 본의 아니게 자꾸 지체돼요. 지체돼. 지체되고, 지체되고, 뭔가 하나 하려면은 까다로워. 까다롭다. 까다로우니까 어때요? 내가 요건을 더 많이 갖춰야 돼요. 요건을. 그전에는 한 뭐 요 정도면 해도 통과됐어. 근데 올 이월달은 뭔가 준비도 많이 해야 되고, 시간도 옛날에는 뭐 하루 만에 했어. 이, 삼 일 더 걸린 이런 식의 지체가 있으니까 우리 쌤들 참고해서 이월달을 지혜롭게 어, 헤쳐나가시기 바랍니다. 자, 이월에 우리 쥐띠 여러분들의 환경입니다. 환경 특징은요, 비상체제가 많습니다. 비상체제. 지금까지 상황이 아닌, 정상적인 상황이 아닌 뭔가 이렇게 급변하게 돌아가는 것에 맞춘 비상체제가 많고요. 또 구조조정이 많습니다. 뭐 물갈이 현상, 막 인사이동 이런 것들이 많아서 뭐 이렇게 부서의 어떤 왜 이런 것도 정리가 잘 안 된다. 그죠? 위기관리 시스템이 이렇게 작동하는 일도 많습니다. 뭐 이렇게 갑자기, 그죠? 이런 것들 갑자기 수습하고 예방하고, 음. 우리 쥐띠 여러분들이 이런 일에 대해서 뭔가, 어, 책임을 다해야 되는 그런 일이 많다, 이렇게 볼 수 있는데요. 결국 이 모든 것은 조직이나 환경의 안정화를 이루어야 된다. 막 사람들이 막 우왕좌왕하는 거 있잖아요. 우왕좌왕하는 거를 우리 쥐띠 여러분들이 나서서 안정화시켜야 된다. 자, 일월 달에, 이월 달에 참, 이월 달에 원치 않는 이동수가 많습니다. 내가 가야 되지 않는데 내가 가야 되는 일이 생기고, 파견이나 출장인데요. 주로 대타 현상, 보궐, 자리가 비었어. 어, 우리 고참이 가야 되는데 뭐 그 자리가 비어서 내가 가야 된다거나, 그죠? 대타 현상 비슷비슷한 말이죠, 그죠? 이런 일이 많습니다. 그러니까 인원의 교체가 많고 좀 헷갈리는 상황이라고 볼 수 있어요. 뭔가 정상적으로 작동 안 하다 보니까 우리 쥐띠 여러분들이 당번이 된다. 당번. 쥐띠 여러분 당번이 많이 되더라. 음. 그리고, 그리고 위에서 말씀드렸지만은 어디 가면 조정하고 협상하고 타협하고 이런 거 있죠. 중재하는 뭐 중재. 그러다 보니까 이 스트레스가 많아요. 스트레스. 마치 상하 관계라든지, 그죠? 어, 이쪽, 이쪽 조직, 이쪽 조직에서 중간에서 또 조정한다거나, 거래처하고 뭐, 우리, 우리 본사하고 관계, 뭐 이런 식으로 뭔가 중간에서 중간 역할을 해야 되는 게 많다. 이런 상황들은 이월 달에는 어쩔 수 없고, 삼월 달, 사월 달 갈수록 점점점 안정화되기 시작할 거니까요. 쥐띠 여러분 너무 이월 달에 막 빨리빨리 안 된다고 해서 조급함을 낼 필요는 없습니다. 자, 귀인입니다. 이월의 귀인은요. 자, 이월에는 중요한 게 그러니까 유비무환의 어떤 그 대응력하고, 그 다음에 갑자기 뭔가 벌어졌을 때 임기응변 능력이 굉장히 중요하겠죠. 그죠? 그러니까 굉장히 경험이 많고, 우리가 흔히 말해서 왜 짬밥 그러잖아요. 음. 뭐 연륜이 있어야지, 아, 이럴 때는 이렇게 하자, 이럴 때는 이렇게 하자, 이런 것들이 필요한 이월인데요. 어, 대외적인 환경의 변화가 많으니까 외교 능력 있잖아요. 그죠? 이런 것도 필요합니다. 외교 능력. 자기 사주에 돼지의 글자와 소의 글자, 이런 글자를 갖추고 있다면 우리 쥐띠 여러분들이 환경의 유리함을 어, 활용할 수 있는 아주 좋은 그런 든든한 백이 있죠. 그 다음에 사주에 신이나 유가 있어요. 신, 유, 원숭이의 글자나 닭의 글자 있죠. 그죠? 이런 글자가 있으면은, 이런 글자가 있으면은 뭐 내 주변에서, 내 주변에서 나를 도와주는 사람들이 많아. 어, 나를 도와주고 그 다음에 아이디어를 제공한다거나 뭔가 멘토, 멘토의 도움을 받을 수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이월의 연애는요, 쥐띠 여러분들이 이월의 연애는 주도권이 상대방한테 있어. 그러니까 내가 뭐, 내가, 어, 내가 먹고 싶은 거, 내가 뭐 하고 싶은 일을 하는 게 아니라 상대방에 맞춰야 돼요. 조금 또 스트레스가 올 수 있죠. 그러니까 비위 맞추기다. 그러니까 여러모로 보면은 이월 달에 우리 쥐띠 여러분들은 어, 이 스트레스, 정신의 스트레스, 물론 연애에서 가지고 또 사랑하는 대상을 위해서라면 우리야 뭐 스트레스는 감당해야 되겠죠. 그죠? 하지만 상대방의 요구사항이 많더라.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천구백구십육 년생입니다. 우리 구십육 년생 쥐띠는요, 이월달 시작부터 과로가 많다. 어, 업무의 강도가 높아요. 생각보다 높다. 그죠? 또 내 주변에 가족이라든지 뭐 주변 사람들의 왜 고충 처리반이야 또. 아, 고충 처리반 역할이다. 고충 처리반 역할을 해야 된다. 그러니까 나도 어디 의지하고 싶은데 상대방의 의지처가 내가 돼야 된다는 거죠. 자, 두 번째 천구백팔십사 년생입니다. 자, 팀워크를 만들게 돼요.
같이 손발 맞추게 되고, 이런 것들로 인해서 능력 발휘하는 의미가, 의미가 많은데, 주로 영업, 외부 활동 있죠. 바깥에서 하는 일들에 주로, 주로 많이 이런 것들이 활용이 많이 되고요. 중요한 거는 장기전입니다. 장기전. 장기적인 내용이니까 이월 달에는 쥐띠 여러분들이 마음대로 할 수가 없어요. 환경이, 환경이 굉장히 딱딱, 답, 좀 답답한 환경이 많으니까 우리는 적응할 수밖에 없거든요. 적응한다. 이래 마인드로 안 하면은 조급증이 나서 못합니다. 그러고 웬만하면은 실용적으로 접근하시는 거죠. 실용적으로. 뜬구름 잡기식이라든지 뭐 엉뚱한 상상력, 이건 안 통한다. 이래 보시면 됩니다. 천구백칠십이 년생입니다. 우리 이 칠십이 년생 쥐띠는요, 발등에 불이 떨어지는 일이 많아요. 갑자기 비상사태, 어? 뭐 어떤 왜 어떤 긴급 상황이 생겨요. 그래서 해결사 역할을 하게 되는데, 어, 주로, 주로 어떤 구조적인 문제, 시스템의 문제, 이런 어떤 거에 대한, 이런 거에 대한 불상사라든지 일어나기 때문에 내가 해결을 할 수 없어. 아시겠죠? 그렇기 때문에 빨리 외부의 전문가를 투입을 시키는데 쥐띠 여러분들이 판단이 굉장히 빨라야 됩니다. 괜히 뭐 내가 할게 익하지 마시고 거기에 맞는 전문가를 빨리 영입하세요. 전문가. 또 장기전이 많습니다. 이제 시작이라는 거죠. 이런, 이런 어려움이, 이런 어떤 극복해야 될 내용들이 이제부터 시작되는 게 많기 때문에 뭐 처음부터 빨리 해야 된다거나 이런 생각하지 마시고 여유 있게 마음먹어라. 지나친 체력 소모 주의하셔야 됩니다. 그죠? 자, 천구백육십 년생입니다. 자, 우리 육십 년생 쌤들은 재테크, 돈 문제입니다. 그죠? 돈 문제, 돈, 재물의 분배라든지 새로운 투자라든지, 그죠? 또 기존에, 기존에 어떤 재테크 했는 것들에 대한 문서가 있을 거 아닙니까? 그죠? 문서, 집문서, 건물, 임대차, 이런 거에 대한 복잡한 문제들이 있었어. 이걸 해결해야 됩니다. 이월 달에는 이런 것들을 해결하는 그런 어떤 포인트가 된다. 이걸 미루면 안 된다. 건강으로 본다면은 또 오래된 질병들이 있을 수 있어요. 고질병이라든지 계속 뭐 대충 약으로 떼었어. 근데 이월 달에는 보고 좀 전문적인 검, 뭐 검진을 통해서 좀 해결을 하자. 천구백사십팔 년생입니다. 자, 우리 사십팔 년생들은 가까운 사이에 어떤 갈등이라든지 분쟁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많이 일어날 수 있는데요. 뭐 부모 자식 간에, 형제 간에, 동업자 간에 이런 거 있죠. 음. 이런 것도 어떻게 보면은 좀 묵었던 것이 드러나는 경우도 있습니다. 어, 갑자기 새로 드러나기보다는요. 음.
중요한 거는 지금까지 하던 방법으로 안 통한다. 지금까지 그냥 유야무야 넘어가던 게 있죠. 그걸로 하지 마시고 이번만큼은 확실하게 어떤 단락을 짓고 넘어가야 되지 않느냐 이렇게 봅니다. 자, 쥐띠 여러분, 이월달 뭔가 마음의 어떤 그 부담감을 드린 것 같은데, 하지만 이런 어떤 것들이 아니라면 좋잖아, 그죠? 어, 어, 우리 이 우리 채널 구독자 여러분들은 이런 일이 안 일어난다고 생각하고, 하지만 이런 것들에 주의를 해가면서 지혜롭게 처세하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